너 들어왔다, 그치?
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지금 속초 가는 길입니다. 5시 반에 일어나서 6시 출발했는데 휴가철 토요일 속초 가는 길 만만치 않습니다. 레오 친구네랑 함께하는 여행으로 숙소 체크인 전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하려 합니다. 원래는 아야진 해수욕장이었습니다만 사람이 너무 많다 하여 바로 옆 청간해변으로 목적지 변경했네요. 속초 포장회랑 같이 묶어 한 편을 만들라 했는데 성격이 너무 달라 영상이 짧더라도 각각 따로 올려야겠습니다. 어쨌든 먼저 도착한 친구네가 알려준 곳에 주차하고 작은 모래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나름 속초여행 고수가 선택한 스팟으로 사람도 적당하고 애들 놀기도 좋은 것 같은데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친구 만나 신난 레오 먼저 놀라하고 주변을 둘러보니 생각보다 깔끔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테트라포트 위 등대가 보이는 쪽으로 걸어보니 나름 깨끗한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찌린내가 올라오긴 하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에어컨이 있는 걸 보면 관리되고 있는 화장실은 분명합니다. 그럼 이곳에서 뭐하고 재밌게 놀았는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소개해봅시다. 첫 번째는 게잡이입니다. 강화는 갯벌에서 게를 잡는다면 여긴 바위 밑에 게들이 숨어 있는데요. 게가 바위 위로 올라올 때를 기다려 뜰채로 잡으면 됩니다만 쉬운 일 아닙니다.
걔가 어딨어? 봤어?
조용히 해야 돼요. 우리 아빠가 꽃게를 잘 봐봐요. 두 마리 지금 나왔어요.
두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잡았어. 이거 잡았어. 삼촌 잡았어.
여기.
여기 삼촌 잡았어.
그러네요. 열려봐.
너 들어왔다, 그치?
네.
야, 이게 뭐라고 긴장이 되냐.
직접 잡아보면 아는데 개새끼들이 엄청 예민해 뭐만 할라 하면 바위 밑으로 들어가 버리곤 하는데요.
잡았다! 큰 거 잡았다. 삼촌 큰 거 잡았다. 큰 거, 큰 거.
Yes.
삼촌 잘했지? 우리 아빠 잘했지? 네가 한 거야, 이거.
그런데 더 큰 게 있어요.
그래도 고급 스킬로 10마리 넘게 잡아 애들 앞에서 체면치레는 했습니다. 작은 물고기가 있어 쪽대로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워낙 빨라 잡은 사람은 못 봤습니다.
한 마리.
고개 잡았어. 아빠.
니 거.
두 번째는 파도맞기인데요. 35도가 넘는 무더위엔 해변가도 상당히 덥습니다. 모래는 열기로 달아올라 발 딛기조차 힘들고 바다와 이어지는 얕은 물은 뜨겁습니다. 그러나 정말 얼마 안 나왔을 뿐인데 파도 치는 곳은 시원하고 물도 차갑습니다. 아이들 나란히 앉혀놓고 파도 맞았는데요. 뭐랄까 짧은 시간이지만 휴가철 바닷가 와서 피서 제대로 즐겼다는 만족감이 확 느껴집니다. 이곳을 평가하면 별 5개 중에 4개 반은 줄 수 있습니다.
레오 데리고 매번 호텔이나 워터파크만 갔는데 해변가에서 날 것으로 놀 수 있음이 좋습니다. 꼭 비싼 돈 주고 좋은 시설과 환경이 아니어도 즐거운 경험을 선물했다, 뭐 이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엔 못 담았지만 근처 오미냉면에서 시원한 냉면 한 그릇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